어머니가 자주 말씀하시는 이야기입니다. 자신의 이름보다 나의 어머니로 더 많은 세월을 살아오고 나보단 자식을 먼저 생각하던 엄마, 어머니. 지금 어머니는 계속해서 걱정만 표현합니다. 나날이 갈수록 점점 흐려지는 기억. 치매 환자의 대부분이 그러듯 어머니는 많은 기억들 속에서 조금씩 지워져 가고 있습니다. 그 기억 속에서도 결코 잃고 싶지 않은 어머니의 소중한 기억에는 항상 내가 있었습니다. 우리나라 치매 인구 83만, 2021년 치매 노인 실종신고 접수 12,577건, 실종신고 후 평균 발견 시간 708분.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? 우리가 사랑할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? 이름을 잊어버리더라도 사랑은 지워지지 않습니다. 행복한 순간을 잃지 않도록 인더텍이 함께 하겠습니다.